그거를 준비해서 달리세요. 내년부터는. 쭉쭉 갑니다.
음, 네.
정말로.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심에서 두 가지에서 한 가지가 줄잖아요.
어, 어, 네.
이렇게 나의 근심들이 하나하나가 내려가는 해운년이에요. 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음, 음,
어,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내가 웃을 수 있는 일들이 많다 그러세요. 자꾸 기쁜 소식이 와.
네.
거래라든지 내가 거래처라든지 뭘 하다, 한다든지 어, 이런 쪽에서.
음, 네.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하고 있어.
음,
내 영업 장소에서 뭔가 매출 상승을 한다든지 아니면 직원이 들어왔는데 좋은 직원이 들어와. 내가 하나를 잃은 만큼 두 개가 들어온다 이러거든요.
음.
하나를 잃은 만큼 내가 두 개가 들어온다 이런단 말이에요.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 살아가면서 인생에 살아가면서 덕도 많이 쌓으셨던 분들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별난무녀 신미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자, 어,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원숭이띠 분들 운세를 한번 신점 영점으로 이제 신년 운세를 볼 건데요.
네.
보기 전에 앞서서 원숭이띠 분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마무리가 좀 어떻게 될지 먼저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숭이띠 분들, 아, 굴곡 많았다 그러죠.
네.
어, 초년에는, 요번에 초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초년에는 내가 굴곡이 좀 많았거든요.
네.
근데 중반기 들어가면서부터 그래도, 어, 중반기 들어가면서부터 그래도 뭐가 하나하나 좀 정리가 돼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어, 생각이 들어요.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도 을사년 마무리까지 이렇게 어쨌거나 중간 단계에서 내가 어느 정도 정리 마무리가 되어 간다 했는데, 을사년 마무리까지도 마저 나머지까지도 잘 정리가 순탄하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음, 좋습니다. 자, 그럼 나이별로 원숭이띠 분들 병오년에 좀 신년 운세, 좀 어떤 변화가 좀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이천이십육 년 이제 병오년에, 음, 우리 원숭이띠 분들 일단은 이제, 어, 나이로 치면은 이제 네 띠, 네, 어, 네, 네가, 어, 네 분이 나오셨는데요.
그쵸. 네.
일단은 이천사 년 갑신생분.
음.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어, 내가 중심을 못 잡고 내가 뭐를 해야 되는지 그냥 멍했어.
음.
정말로. 뭐가 딱히 내가 중심을 잡지도 못하고, 어, 내 뭐 직업이라든지 학업이라든지, 어, 중심에서 내가, 어, 진로에 대해서 갈피를 못 잡았다 그러세요.
네. 네.
내가 지금 아무리 대학에 입학을 해어 있고 내가 뭘 전공을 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 길이 내 길이 맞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음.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음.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가둬두면 안 돼. 풀어놔야 돼.
음.
어, 정말로. 그냥 냅둬야 돼.
음.
풀어놔야 돼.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요.
음.
정말로 내가 자유를 향해서 막 돌진하는 그런 스타일이시거든요. 근데 이분들을 잡아놓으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어, 근데 이분들이 또 예의는 알아갖고 또 어른들 말씀을 또 잘 들으세요, <laughs> 이분들이.
음.
어, 그러다 보니까 내 갈 길을 못 잡고 내 갈피를 못 잡았다 이렇게만 나오세요.
아, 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뭔가가 굉장히 깝깝하거든요.
네.
음, 이제부터 고집을 부리십시오.
음.
음, 내가 그동안 뭘 하고 싶었는지 세 가지만 적어봐봐.
네.
본인들은.
음.
음, 그리고 그 거기서 또 두 가지로 나눠놓고, 어, 그러다가 한 가지로 내가 정말로 이거다라고 결심이 들 때 그거를 시작을 하세요.
음. 아.
내년에는 내가 뭔가를 스타트를 해도 괜찮은 해운년이다 그러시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
근데 이분들이 정리를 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네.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일단 내가 제일 하고 싶은 게 뭔지 세 가지를 한번 적어봐라 이 소리예요.
음.
어, 그 다음에 두 가지로 줄여보고 그 다음에 또 잘 생각을 해보시고 한 가지를 정하세요.
음. 음. 네.
어, 그게 본인이 정말로 가고 싶은 길이거든요.
음.
그거를 준비해서 달리세요. 내년부터는. 쭉쭉 갑니다.
음. 네.
정말로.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오케이.
아직까지도 내가 대학에 진학은 했지만은 정말 내 방향이 아니신 분들이 더 많아 지금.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 내가 굉장한 답답함이 있어요.
음. 네.
정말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 길이 내 길이 맞나 하고.
음.
어, 그럴 땐 나눠서 좀 써보세요. 음, 내가 어디 직장, 직장에 들어가 있으면 이 직장에 내 일이 맞나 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 네.
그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또 세 가지로 나눠보세요.
음. 음.
어, 그 다음에 두 가지, 한 가지.
음.
그 일이 본인 길이 맞습니다. 라는 소리밖에 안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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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어, 임신생분들, 서른다섯 살이죠. 내년에 천구백구십이 년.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게 문제가 아니야.
음.
다는 아니겠지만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나이도 어린데 내 건강관리해라 그러세요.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술도 조심해야 돼.
음.
술만 먹으면 내 정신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 정신 줄을 못 잡아 이분들이.
음.
술만 먹으면 사고가 나 이분들이.
음.
자꾸 실수가 반복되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어, 선생님 저는 술도 안 먹는데요?
음.
그분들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음.
일부 중에 얘기하는 거예요. 임신생분들이 다 그렇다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어, 특히 임신생, 임신생분들이 만약에 백 명이라고 하면은 거의 칠십 분은 그래요. 어, 나머지 삼십 분은 안 그렇지만. 어, 정말로. 이분들은 내년에 무슨 모임 자리가 그렇게 많어.
어.
어, 뭐가 내가 아니면 내가 앞서서 만들라 그래, 그 모임 자리를. 그러면 안 된다니까.
음.
응.
음.
거기서 내가 너무 많은 실수를 많이 하세요.
좀 직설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나대면 안 되는.
어, 이거는 내 마음대로 나대는 게 아니잖아요. 술을 먹고 그냥 하는 거라서.
그렇죠, 맞죠, 맞죠.
어, 이분들, 내가 술을 먹고 계시는 거, 내 음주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라, 이 소리예요.
예.
음, 정말로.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마흔일곱 살 되시는 분들, 경신생 분들.
네. 네.
이분들 같은 게 천구백팔십 년생이죠?
네.
음, 이분들은, 오, 웬일이야? 내가 어, 그동안 또 항상 뭐 식구들 때문에 난 힘들었어. 누구 때문에 힘들었어.
음.
아, 내 직장에서 힘들었어. 막 이랬, 이랬던 것들이 나의, 나의 식구들로 인해서 내가 기쁜 일이, 기쁜 소식이 들리고요.
음.
어, 그 다음에 내가, 어, 내가 그동안 거래를 막 쭉 해오려고 막 했던 거래가 좀 불미스러웠던 것들이 거래들이 막 터지기 시작한다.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로.
음. 네.
어, 정말로 내가 그동안 고심했던 거, 항상 내가 항상 힘, 있게 내가 힘들게 막 이끌어왔던 것들, 그런 것들이 성과가 하나하나 막 보이기 시작하세요.
네.
어, 근데 그게 꼭 내년에 가서 그런 게 아니야.
오. 네.
지금도 소식 들리고 있을걸요, 이분들? 뭔가가 좋은 소식들이 자꾸 하나둘씩 들어와요, 지금.
오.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 식구들 때문에, 내 식구들이라고 하면은, 어, 내 안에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하신 분이라면 내 자녀들 때문에 웃는 소리?
오. 음.
음, 웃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기고요.
네.
아니면은 내 형제들 간에 뭐 항상 근심이 있었고 쟤는 항상 걱정이었고 이랬던 사람들, 그 사람 때문에, 형제 때문에 갑자기 내가 이득이 되거나 아니면 막 기쁜 소식이 막 들려. 응, 정말로.
음. 음.
만약에 내 형제들 중에나 막, 아, 부모, 부모님이 계시는데, 아, 얘는 항상 우리 집에 문제였어. 근데 얘가 갑자기 철이 들어.
네.
<laughs> 갑자기 막 부모님한테 잘해. 그럼 내가 한 짐을 또 덜었잖아?
네. 그쵸.
맞잖아요.
네.
어, 제가 이제 정신이 돌아왔구나 하면서 나도 이제 근심에서 두 가지에서 한 가지가 줄잖아요.
네. 네.
이렇게 나의 근심들이 하나하나가 내려가는 해운년이에요. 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음. 음.
어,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내가 웃을 수 있는 일들이 많다 그러세요. 자꾸 기쁜 소식이 와.
네.
거래라든지 내가 거래처라든지 뭘 하다, 한다든지 어, 이런 쪽에서.
음. 네. 음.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하고 있어. 내 영업 장소에서 뭔가 매출 상승을 한다든지 아니면 직원이 들어왔는데 좋은 직원이 들어와. 어, 얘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귀인이 많이 붙는다고 해야 되겠죠?
네. 네.
어, 그래서 내년에는 좀 좋은 소식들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어.
어, 그리고 제일 걱정이신 분들, 무신생 분들, 어, 천구백육십팔 년생이세요.
네. 네.
이분들은 정말 인생의 굴곡이 너무너무 많았어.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뭐 아니면 도야.
음.
음, 내가 아예 하락세를 타든가 아니면 막 치고 올라가든가 롤러코스터 타냐고 너무 힘드셨단 말이에요, 그동안.
네.
어, 근데 내년에는 내가 뭐를 하나를 잃어요.
음.
음, 내 가족을 잃든 누굴 잃든 정말로 정말로 내가 중요하다 생각을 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잃, 잃습니다.
음.
하지만 내가 너무 슬픔에, 음, 슬픔에만 안 잠겼으면 좋겠어요. 그 탓도 하지 말고 내가 하나를 잃은 만큼 두 개가 들어온다 이러거든요.
네. 음.
하나를 잃은 만큼 내가 두 개가 들어온다 이른단 말이에요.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 살아가면서 인생에 살아가면서 덕도 많이 쌓으셨던 분들이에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음.
음, 지난 영상에서 어, 감독님은 그러셨죠. 절에 가서 내가 뭐 기와창에다 이름을 쌓으면 좋을까요? 내가 좋은 마음으로 베풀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으로 보시했다 이런 마음으로 하면은 그냥 속이 편할 거라 그랬잖아요.
음. 음.
그 보시했던 마음들이 하늘에서 알아줍니다. 그 절에서 모를 거야.
네.
근데 하늘에서는 알아주세요.
음. 음.
음, 정말로. 어, 그러니까 하늘에서 어, 내 신이 감동하셨다? 내 조상님이 감동하셨다? 어, 내가 그동안 베풀었던 거, 어, 선행을 베풀었던 것들이 나한테 덕으로 돌아옵니다.
음. 어.
내년에는.
어.
어, 근데 선생님 덕으로 돌아오는데 왜 하나를 잃어, 잃, 잃은다 그래요? 자꾸 하나를 잃고 두 개가 들어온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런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어, 하나가, 어, 하나를 잃, 잃을 때 좀 세게, 세게? 그러니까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있잖아요.
네.
그거를 잃어요.
네.
음. 그러니 내 주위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내가 마음으로 생각하고 내가 지금 걱정을 하고 내가 보살피고 이러, 이랬던 분들을 좀 더 자주 보고 얘기 많이 나누세요.
음.
음, 여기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어.
대신 어, 내가 하나를 잃으면 내가 두 개를 얻는데요. 음, 그걸로 나, 나 때문에 슬퍼하지 마 이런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적에는.
네.
음, 음. 그런 걸로 제가 좀 이해가 되고 있거든요.
음. 네.
어, 이게 어떤 얘기냐면 또 개개인마다 또 다 틀리다 보니까요. 자세한 문의는 이제 좀 오셔갖고 제가 이제 좀 문의를 좀 상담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는 내가 하나를 잃으면 두 개의 기쁨이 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음.
그리고 그동안에 내가 베풀었던 것, 어, 덕을 베풀었던 것들이 나한테 돌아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음.
음, 음.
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저희가 또 이제 운세를 한번 알아봤는데, 어, 또 영상을 통해서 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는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또 위로의 한마디나 또는 화이팅하라는 한마디 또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그래요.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덕을 베풀면서 살아가지만은 나의 고집, 나의 자존심, 나의 성향이라는 것들이 너무 세세요.
네.
자존심들도 너무 세시고 그러다 보니까 남한테 지기도 싫어하고 좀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음. 음. 네.
음. 근데 항상 제가 하는 소리예요. 내가 잘, 잘 이렇게 막 갈 수, 가고 있을 적에 내가 좀 겸손해졌으면 좋겠다고.
네.
음, 좀 겸손해지셨으면 좋겠다고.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남들이 다 인정을 해주시거든요.
음. 음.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년, 초년 같은 경우에는 어, 못 모르니까 그냥 도움을 받고, 도움을 받고 그냥 이렇게 내가 보살핌 아래에 있었지만 어, 초년이 되면서부터 다 내가 잘났는 줄 알고 막 갔단 말이야.
음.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대까지는 그래요.
음.
그런 것들이 멈추지가 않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 거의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근데 그런 부분이 내가 사십이 가고 오십이 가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음, 사십이 지나고 이렇게 오십이 갈 때는요, 조금만 겸손해지세요.
음.
그러면 모두가 나를 인정을 해줍니다.
음.
네. 그리고 내가 베푸는 것도, 어, 내가 덕을 쌓는 것도 이제 기아짝에다 그만하세요. <laughs> 정말로. 내가 선행을 베풀 만큼은 오지만은 내 것까지 다 내줘가면서 선행을 베풀 이유는 없잖아요.
그쵸.
네, 그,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이분들은 정말, 어, 예술성도 강하고 창의성도 강, 강하셔갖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결, 결국에는 중년 말년이 돼서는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자, 어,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